강동구가 추진해온 도시환경 개선 사업이 서울시 재원을 확보하면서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기대감이 커진 주요 사업지는 앞으로 유입인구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암사역사공원역 일대와 고덕천 구간입니다. 보도에 유승한 기자입니다.
강동구가 서울시 특별조정교부금 40억 6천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주민의 삶의 질 향상과 밀접한 현안 사업도 속도가 붙게 됐습니다. 가장 큰 규모는 고덕천 수변활력 거점 조성 사업입니다. 현재 1단계 공사가 진행 중인데 사업 구간은 고덕교와 고덕천교 사이입니다. 내년까지 진입로를 개설하고 자연 친화적인 휴식 공간을 조성해 주민들이 문화생활과 일상의 휴식을 누릴 수 있도록 연출할 방침입니다. 한강으로 연결된 고덕천 하류부는 고덕강일 공공주택과 고덕비즈밸리가 인접해 있어 향후 유입인구 증가가 예상되는 곳입니다. 암사역사공원역 일대 미관 정비 사업도 사업비를 배정받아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암사초록길 진입로까지 이어진 약 2km 가로변에는 암사동의 역사성을 반영한 경관시설물이 설치됩니다. 또 우후죽순 자리 잡은 개발 제한구역 내 비닐하우스 등도 정비할 예정입니다. 암사역사공원역은 지하철 8호선 별내선과 함께 개통한 만큼 방문객 증가가 예상됩니다. 이외에도 강동구는 안전한 보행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성내동 지역 성환로와 천호 옛길의 위험 가로수를 교체하는 사업에도 특교금을 투입합니다. 딜라이브 뉴스 유승환입니다.